이 카밀은 솔킬 9번, dive 7번을 당해 끝없이 고통을 당하게 돼요. 호, 이거지! 어떻게? 바로 탑 치속 세트입니다. 거의 모든 근접 AD, 근접 AP 상대로 파괴적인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세다 근데.
이 영상은 0.01% 빙산의 일각 예고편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잡아줘.
다음 영상에 99.9% 상상 이상의 치속 세트를 보여드릴게요.
아, 아.
카밀, 딸피의 유혹 걸림. 이 친구는 이제 죽을 때까지 저를 따라올 겁니다.
아, 맞았네? 아니, 똑같네. 뒤통수. 아, 안 죽는다.
안 죽지요. 꺼져. 아, 꺼지세요.
뒤주?
<laughs> 이제 시작입니다. 솔킬 2번, dive 1번. 솔킬 3번, dive 2번. 깔끔한 콤보까지.
아.
W, 풀, 평, Q, 궁으로 마무리. 호, 이거지.
미니언 때린 거 싫어요?
솔킬 5번, dive 4번째.
잡았네.
솔킬 6번째. 템을 봐주세요. 무대 플러스 민첩성의 맹토를 들고 있는데 카밀이 바로 삭제됩니다. 평, Q, Q, E, 탕, 탕!
까불지 말고 죽어, 엄마.
솔킬 7번째, dive 5번째. 꼭 보세요.
뭐지?
Q, E, Q, 궁, 평, 마무리! 다음 장면, 섬세한 스킬 컨트롤, 겐지 폭발.
방금 때렸으면 잡았겠다, 이것도.
솔킬 8번, dive 6번째. Q, 궁, W, E, Q, 플래시! 메모리 좋구요. 솔킬 9번째, dive 7번이요. 평, Q, Q, 궁, Q, Q, 마무리! 카밀님, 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이? 암살자가 암살당하는 기기괴괴한 현장.
빠져다, 이제 다
뒤처리는 완벽하게 분신과 박스 처리까지 깔끔하게. 아, 야스오 보기만 해도 증발시켜주도록 하죠.
이 새끼 왜 까불지?
어? 나 뭐에 뒤진 거임? 이야, 또 죽냐? 솔킬 10번, dive 8번째. 사라져! 이 세상에서! 아, 샤코 거의 WQ의 삭제.
잘 가요. 까비. 잡았지, 한 명.
나이스.
이 와중에 한 명 잡았어. WD 700.